나오신 여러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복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어떻게 주님을 맞이할 것인가, 어떻게 주님을 맞이할 것인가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몇 주에 걸쳐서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던 그 이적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놀라운 이적이었습니까? 여러분, 이적이라는 것도 정도의 차이가 있지요. 병을 고쳤다거나 또는 막대기로 뱀을 만들었다거나 하는 것은 마술사들도 어느 정도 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죽은 자를, 그것도 죽어서 나흘이나 지나서 이미 부패가 한참 한참 진행된 시신이 일어났다고 하는 것은 전무후무한 기적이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거기다가 예수님께서는 나사로의 그 죽음에 대해서는 놀라운 영적 의미를 부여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1장 4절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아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죽음이었다. 나사로의 죽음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을 메시아 되심을 나타내는 바로 그런 죽음이었다라고 주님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유대인들이 그 예수님을 어떻게 맞이했어야 했을까요? 특히 본문에 등장하는 이 대제사장들이죠. 두 명이니까 대제사장들, 영적 지도자들. 여러분, 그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맞아야 마땅 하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 어떻게 주님을 맞이할 것인가라는 제목을 가지고 예수님을 대하는 나의 태도를 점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예수님으로 인하여 손해볼까 망설이는 자가 되지 맙시다. 예수님으로 인해서 손해볼까 망설이는 자. 우리 47절 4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이르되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하니. 여러분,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이 말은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기뻐하고 영접했어야 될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그 수많은 이적들, 더구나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기까지 하셨던 그 모습을 보았을 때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도 모든 사람들이 그 예수를 따른다, 이 사실에 대해서 그냥 기정사실로 그들도 받아들였습니다. 예수님은 대단한 분이시다, 어쩌면 메시아일 거야, 그런 마음이 그들에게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어떤 태도로 예수님을 맞이하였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거부하고 반대하는 태도로 맞이했습니다. 그것은 고의적인 태도였습니다. 고의적으로 일부러 작정해서 예수님을 아주 반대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기적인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이기적인 두려움. 그들은 기득권자들이었거든요. 엄청난 권력과 부를 거머쥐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는 영적인 지도자일 뿐만 아니라 그들은 사실은 로마의 비호 아래 그런 어떤 정치적인 권력도 같이 쥐고 있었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종교와 정치가 같이 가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대제사장 가야바는 그 대제사장들이라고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대제사장이 많았어요. 여러분, 가야바 같은 사람, 이 대제사장 가야바 이 사람은 권모술수에 능한 사람이었습니다. 원래 여러분 제사장은 어떤 사람입니까? 대제사장은, 여러분 제사장은 레위인 중에서 나오고 대제사장은 아론의 자손만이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당시에는 로마인들이 로마 정부의 협조적인 사람을 대제사장으로 이렇게 임명을 했습니다. 세웠어요. 그러다 보니까 주전 37년과 주전 67년 한 30년 사이에 대제사장이 그 한 30년, 60년 하여튼 그렇게 길지 않은 시간 동안에 대제사장이 한 28번 정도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이 된다는 것은 대단한 존경과 그 추앙을 받는 자리였지만 이게 파리 목숨인 겁니다. 그냥 로마에 조금만 이렇게 좀 비위가 거슬려져도 그냥 잘렸어요. 그러니까 그 얼마나 그 자리를 지키고 싶어서 그 아둥바둥했는데 특히 이 오늘 본문의 가야바는 그 자리를 연연하는 데 있어서 남다른 사람이었습니다. 다른 사람은 한 2, 3년밖에 길어야 2, 3년밖에 못하고 잘렸던 바로 대제사장 그 자리를 자그마치 8년 동안이나 지금 수행하고 있었으니까 그의 수완이 어쩌면 우리의 상상력을 초월할지도 모를 일이었습니다. 아무튼 오늘 본문에서 그들이 자리로 인해서 그래서 불안해한 것입니다. 혹시라도 저 예수를 중심으로 해서 백성들이 모일까봐, 뭔가 힘을 결집할까봐, 그것이 로마인들이 볼 때 야, 이거 위협이 되겠네 해갖고 그 자기들이 지금까지 기득권으로 갖고 있던 것들이 한순간에 다 무너질까봐, 판이 뒤집힐까봐 그들은 지금 불안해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인해서 자기들의 자리가 흔들릴까봐 그것만 생각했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자신들에 대한 존경과 인정과 추종을 잃을까봐 그것만 생각했습니다. 자신들의 지위, 자리, 지위, 영향력, 권위, 하여튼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잃게 될까봐 벌벌 떨었던 것입니다. 왜요? 예수님의 가르침이 기득권을 모두 내려놓으라는 가르침이셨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9장 23절부터 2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누가복음 9장 23절부터 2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아멘. 하여튼 예수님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 지금 나를 따라라 뭐 이런 분이니까 이거 괜히 야, 저 예수 저 사람 따라갔다는 큰일 나겠다 해서 지금 이들은 긴장하고 불안하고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우리 보배로운 성도님들, 여러분은 예수님으로 인하여 잃어버릴 것 때문에 예수님 영접하는 것을 혹시 주저하신 적은 여러분 없으십니까? 전에 여러 번 드렸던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어떤 믿음 좋은 집사님인지 권사님인지 그런 분이, 뭐 이게 실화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실화 아니니까 여러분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 남편이 세상에서 잘 나가는데 잘 나가는 이유가 권력을 가지고 부를 축적하는 그런 위치였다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그랬잖아요. 과거 뭐 오래전 이야기니까 오래전에는 뭐 이렇게 좀 높은 지위에 있으면 부를 축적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분이 당장은 남편이 이제 그 전도를 해야 되는데 전도하는 거를 이렇게 교회 나오는 거를 별로 안 좋아했다는 겁니다. 가급적 못 나오게. 그 이유를 알고 보니까 우리 남편 교회 나와서 은혜 받으면 이제 그거 부를 축적을 이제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좀 일단 돈 좀 많이 벌고 <laughs> 많이 쌓아놓고 나중에 나오는 건 몰라도 지금은 안 된다. 그래서 남편이 교회 나오는 것을 이렇게 좋아하지 않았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안타깝게도 그 말에 저도 납득이 되어버렸습니다. 아, 정말 그럴 수 있겠다. 여러분, 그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사실은 들지요. 그러나 여러분, 그것이 얼마나 무서운 말입니까? 자기 남편의 영혼과 세상 재물, 이거에 있어서 재물을 선택하는 말이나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남편은 아마 하나도 사랑하지 않았나 보죠. <laughs> 같이 천국 가기를 원하지 않았는지. 아무튼 믿음 좋다는 분인데, 여러분 믿음이 좋으면 당연히 여러분 다른 무엇보다도 이제 남편을 전도해야 되는데, 저 남편은 전도하면은 이제 그런 어떤 부가 끊긴다고 생각하니까 주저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보배로운 성도님들, 여러분은 주님 때문에 손해보는 것을 기꺼이 할 수 있으시겠습니까?
네, 아멘 소리가 좀 작아졌어요. 여러분, 우리 손해를 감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신앙생활은 나의 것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세상의 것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나의 방법을 여러분 포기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겠다고 하는 것, 여러분 그것이 진짜 신앙생활의 시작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위해서라면 내가 정말 목숨까지 내어놓으려고 하는 바로 그런 태도, 주님을 위해서라면 내어놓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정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다른 분이 아니시고 예수님이시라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님이라고 한다면 그래도 우리가 좀 내려놓는데 억울하지 않지 않겠습니까? 사람 바라보지 마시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시고 이 원칙을 분명히 합시다. 주님을 위해서는 내가 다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 바라보지 마시라니까요. 사람 바라보면 아니 아무개는 안 내려놓으시는데 장로님도 안 내려놓으시는데 권사님도 안 내려놓으시는데 내가 왜 내려놔? 이렇게 생각하면 우리 아무도 못 내려놓습니다. 여러분 그냥 원칙을 세우시고 내가 내려놓으면 주님을 위해서 내려놓는 거고, 주님을 위해서 내려놓으면 여러분 하나님이 인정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는 주님만 바라봐야죠. 그래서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님으로 인하여 손해볼까 망설이지 마시고 여러분 결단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에게 희생을 강요하는 뻔뻔한 인생이 되지 맙시다. 우리 50절의 말씀은 대제사장 가야바의 말입니다. 우리 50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니. 아멘. 조금 전에 가야바는 권모술수의 밝은 그런 대제사장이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은 반드시 레위지파 아론의 후손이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가야바가 그 출신이라는 증거는 아무데도 없습니다. 그보다는 정치적 거래나 임명에 의해서 결정되었을 확률이 높습니다. 한마디로 영적으로 별로 자격을 갖추지 못한 그런 사람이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의 입에서 나온 말은 참으로 놀라운 말이었습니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 뭡니까? 십자가 사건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십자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기가 알고 말한 것은 아니겠지만 엄청난 영적 사건을 그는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값을 치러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는 것, 그 영적인 이야기를 그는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가야바가 이 말을 했지만 본인이 뭔 소리를 한지는 몰랐다고 말씀하죠. 누가 하도록 하셨다고요? 51절 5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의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일러라. 아멘. 하나님께서 시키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다만 가야바가 이런 영적 비밀을 선포했습니다만 그의 의도는, 여러분, 그런 영적인 십자가 사건을 말하고 있는데 그 의도는 다른 것이었습니다. 세속적인 것이었습니다. 이기적인 것이었습니다. 저 예수를 죽여서 자기들이 살겠다는 지금 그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얼마나 이기적이고 악한 생각입니까? 저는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오싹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가야바의 직위, 그는 대제사장이라는 영적으로 큰 책무를 맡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의 입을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을 선포하도록 하는 도구로 쓰셨음에 틀림없습니다. 그런데요, 그야말로 그는 그 스피커에 불과했습니다. 그것도 행사에 한 번 쓰고 버리는 그냥 그런 싸구려 스피커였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는 자기 나름대로 처신을 잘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저 예수 때문에 내가 직장을 잃을 뻔했구나. 다행이다. 내가 제대로 처신해서 내가 이 자리를 보존하게 되었으니까 난 정말 처신을 잘한 거야 라고 안도의 숨을 쉬었을 것입니다. 영적으로 보면 얼마나 기가 막힌 일이었습니까? 그의 언행은 메시아를 십자가에 못 박는 길로 떠미는 행위였습니다. 자기 살자고 하나님의 아들을 죽이는 얼마나 악한 모습을 그는 보이고 있습니까? 우리 보배로운 성도님들, 예수님에게 희생을 강요하고 내 살 길을 찾으려는 태도, 여러분, 이것이 내가 사는 길이 결코 아닙니다. 지금 이 가야바는 그렇게 살려고 했습니다. 그게 사는 길이 아니죠. 당장은 살 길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실질적으로는 어느 정도 유익도 생겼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살 길이 아니었습니다. 영원히 죽는 길이었습니다. 영벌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가장 무서운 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보배로운 성도님들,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원칙을 분명히 세워야 합니다. 예수님에게 희생을 강요하려는 태도, 그것은 바른 태도가 아닙니다. 우리의 삶에서는 예수님에게 희생을 강요하는 모습이 여러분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성도는 교회의 덕을 보는 사람이, 교회의 덕을 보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겠죠. 왜 그런지 아십니까? 이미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어마어마한 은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값을 받았고 은혜를 받았고 구원을 받았고 영원한 생명을 받았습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것인데 그 그리스도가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 되으셨습니다. 그럼 성도는 어떻게 해서든지 여러분 교회에 덕을 끼치려고 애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요? 교회는 그 예수님께서 피값을 주고 사셨기 때문에 여러분 교회에 덕을 끼치려고 애를 써야 됩니다. 여러분 교회에 유익을 끼치느라 여러분이 좀 손해를 보는 일이 있다면 여러분 억울해하지 마십시오. 아, 왜 나는 손해를 봐야 돼? 아, 그 다른 사람들 보면서 여러분 괜히 속상해하거나 억울해하지 마시고 기뻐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늘의 상급이 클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11절 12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정말 박해를 당한다고 할지라도 핍박을 당한다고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교회가 세워지고 그것 때문에 교회에 유익이 있다면 여러분 기뻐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성도는 교회에 유익을 끼치려고 여러분 생각을 해야지 교회에 덕을 보려고 하면 여러분 그것은 성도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예수님에게 희생을 강요하는 입장이 아니라 우리는 자기 희생을 각오하는 태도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예수님도 그런 태도를 취할 때 거리를 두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맙시다. 여러분 이렇게 그 손해 볼까봐 벌벌 떨고 그리고 예수님을 이용하고 여러분 그렇게 할 때 여러분 예수님도 거리를 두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참 안타까운 광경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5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유대인 가운데 드러나게 다니지 아니하시고 거기를 떠나 빈들 가까운 곳인 에브라임이라는 동네에 가서 제자들과 함께 거기 머무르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얼마나 실망이 되셨으면 다시 유대인 가운데 드러나게 다니지 아니하셨다고 그랬습니다. 거기를 떠나서 빈들 가까운 곳에, 한적한 곳에, 사람들 별로 없는 곳으로 그렇게 가셨다는 것입니다. 요즘 이런 예수님의 행동을 보면 요즘 표현을 하면 멘붕이 오신 것 같은, 그래서 아 사람 만나기 싫어 뭐 이런 모습처럼 보이죠. 여러분 물론 예수님께서 무슨 멘붕이 오셨을 리는 없습니다. 그보다는 저는 더 무시무시한 추측을 한번 해봤습니다. 무시무시한 추측. 그들이 버려진 자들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들이 버려진 자들이 되었다는 사실. 여러분 물론 우리들이야, 우리 사람들은 전도하면서 죽는 순간까지 그 전도 대상자가 어떤 말 어떤 행동을 하더라도 우리는 포기하면 안 됩니다. 그죠? 우리는 포기하면 안 돼요. 누가 버려진 자들인지 우리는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끝까지 전도하고 전도하고 끝까지 죽을 때까지 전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나 예수님은 아셨을 것 아닙니까?
예수님은 아셨겠죠. 누가 버려진 자들인지. 여러분, 그들이 버려진 자들이 아니겠습니까? 물론 그들의 그 행동 때문에 버려졌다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겠습니다만 그런 마음가짐의 자들이 버려졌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만큼 깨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대하여 어떤 태도를 취해야 될 것인가는 분명해야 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손해볼까 봐 벌벌 떨고 교회에 유익을 끼치려는 태도가 아니라 교회의 덕을 보려는 태도를 취할 때 여러분, 영적으로는 황색 등이 켜진 것입니다. 아니, 빨간 등이 켜진 것입니다. 영적으로 정말 깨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요? 예수님께서 그러한 태도에 대해서 거리를 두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결국 그러한 자들이 주인처럼 자리 잡고 있었던 예루살렘을 향해서 무엇이라고 탄식하셨습니까? 우리 마태복음 23장 37절 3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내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그렇게 가까이 가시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구원하려고 하시고 그렇게 애를 몇 번이나 쓰셨는데 너희가 거절하지 않았느냐. 결국 그런 행동들이 거절의 행동이 아니겠습니까? 주님을 거절하는 행동, 결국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가 되리라. 여러분, 그렇게 예루살렘이 멸망하는 것을 우리는 보지 않습니까? 우리 보배로운 성도들이여, 우리가 이러한 자들이 되지 않으려면, 우리가 예루살렘처럼 버려지지 않으려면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배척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영접해야 합니다. 어떤 희생, 어떤 고통이 따라온다 할지라도 기꺼이 주님을 붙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교회의 덕을 보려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피값을 주고 사신 교회를 위해서 내 한 목숨 바칠 각오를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죽고자 할 때 주님께서 살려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 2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아멘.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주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께서 버리는 존재가 아니라 찾으시는 존재가 됩시다. 주님을 영접하는 존재가 됩시다. 예수님의 시신을 수습하고 장례를 치렀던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같이 그렇게 좀 쓰임받는 인생을 삽시다. 주님을 위하여 희생하는 삶, 그렇게 할 때 주님께서 그 사람을 영화롭게 만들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 인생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어떻게 주님을 맞이할 것인가? 여러분, 이 질문에 대해서 세 가지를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절대로 주님 맞이하다가 손해볼까봐 벌벌 떠는 그런 어리석은 인생은 우리 되지 맙시다. 주님 맞이하는 척 오히려 교회의 덕을 보려 하는 그런 파렴치한 행동도 흉내도 내지 맙시다. 그런 모습은 주님 보시기에 너무나도 비호감의 모습임에 틀림없습니다. 주님께서 버리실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께서 호감 가지실 만한 그런 인생을 살아갑시다. 바울의 동역자였던 브리스가와 아굴라 같은 인생이면 어떻겠습니까? 우리 로마서 16장 3절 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교회에 정말로 덕을 끼치고 정말 목숨까지도 내어놓을 정도로 그런 사람이라고 인정받고 칭찬 들을 수 있는 인생, 얼마나 멋진 인생입니까? 여러분, 그러므로 어떻게 주님을 맞이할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해서 주님께 나의 모든 것을 내어드리겠습니다 고백하면서 정말 우리는 목숨까지도 내어놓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 한 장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358장 찬송 부르신 후에 우리 함께.